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심판장의 능선, 먼저 정명훈 선수의 진영. 아홉 시입니다. 정명훈. 그리고 저그 김정우 선수입니다. 자, 이 다음 단계를 진출에 바로 이 김정우 선수에게 걸려있습니다. 그리고 정명훈 선수 티원의 이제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상황에서 정명훈 선수가 다시 한번 에이스 결승전에 등장을 했습니다.
일단 양 선수 에이스 결정전 경험이라든지 예, 승률을 본다고 한다면은 이번 경기에 대한 압박감은 조금 덜할 것 같고요. 예, 이제 맵에 대한 감각인데 그 맵에 대한 감각이 아무래도 김정우 선수가 높다 보니까 일단 그 김정우 선수에 반해서 정명훈 선수가 어떤 액션을 취할지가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정우 선수가 워낙 이, 어, 여기서 경기 치러낸 세 개의 경기, 세 개의 승리가 뭐 김정우 짜릿한 승리 이런 느낌, 뭐 아슬아슬한 승리 이런 게 아니라 압도적이었습니다. 상대편을 완전 눌러버리는 승리를 거뒀거든요.
네, 그런 느낌을 한 번만 더 오늘 이어나가주면 씨제이는 편하게 일주일 어, 다음 경기를 준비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네,
안 그러면 또 화요일에 또 한 번 경기를 치르면서 전력도 노출해야 되고 또 거기에 또 소진해야 되는 그, 그 종족이 어, 팀이 바뀌면서 또 다른 종족이 나올 가능성도 있는 것이고 같은 맵에서 말이죠. 준비할 게 너무 광범위해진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야, 일단 손까지 비쳤을 때는 설마 난가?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셨는데 예, 모든 선, 모든 팬분들이 이제 이렇게 손을 잡고 계셨, 계셨던 것 같네요.
그만큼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손을 모으고 계십니다. 뭐 티원 팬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씨제이 엔투스 팬 여러분도 마찬가지고요. 자, 김정우 선수.
자, 일단은 김정우 선수가 과감하게 갑니다. 그냥 바로 앞마당 hatchery에요. 드론 정찰도 없이 예, overlord만 여섯 시 방향으로 보내면서 혹시라도 예, 전진 barracks factory 확인하기 위한 overlord 움직임인데 과감하게 드론 정찰 없이 앞마당 hatchery 가져간다.
네.
예, 김정우 선수가 상당히 지금 상황에서는 앞서 나가는 거죠.
그렇죠. 네, 이런 경기라면 정말 그냥 배제할 건 화끈하게 배제해버리는 배짱이 필요해요. 함부로 또 센터 barrack 같은 거 할 수 있겠습니까? 또 이런, 이런 마지막 경기에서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안정적인 것을 선택할 것이라고 김정우 선수는 판단을 했습니다. 지금 에이스 결정전 준비하는 동안 코칭 스태프의 판단은 아마 그런 것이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예. 예, 예, 그나마 보험용으로 예, 앞마당 hatchery 가져가고 나서 상대방의 의도를 좀 파악하기 위해서 드론 정찰을 보내는 것이고, 예, 일단 정명훈 선수도 적정 타이밍에 정찰을 보내면서 입구 쪽에 심시티를 했기 때문에 야, 이게 드론이 들어오게 되면은 약간 까다롭거든요.
이제 드론 정찰이거든요.
이게
네.
어, 가스 한번 건, 건드나요?
가스 만들면서, 가스
진짜 들어가려고 마음 먹으면은 예,
건드리고.
만들면서.
계속 건물 만들고
그렇죠, 만들면서.
맘, 어, 맘 먹었네요. 가스 타고 안쪽으로
만들고 들어가 하고, 야, 그렇죠.
네.
들어가죠.
예.
자, 김정우만 이런 것이거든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거든요.
예, 이게 우승자급 센스거든요.
네.
바로 딱 건설하고 들어가서 드론이.
자, 이제 아홉 시 지역 앞마당의 가스의 맛을 보고 김정우 선수의 드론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상대편의 그 내부의 정보들을 더 좀 얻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refinery 건설까지 확인했죠.
야, 예.
김정우.
근데 뭐 barrack 만들고 있고 command center 만들면 사실은 내부의 정보라는 좀 뻔하긴 하죠. 하지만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거예요. 지금은요. 지금 테란 뭐 구경할 게 뭐가 있겠어요. 하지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신경 거슬리게 하겠다 이겁니다. 예, 가스트릭 한번 더 하면 또 체력 살릴 수 있고요.
자, 결국은 여기서 잡히네요.
아, 예.
아, 본진 쪽에 한 바퀴 더 돌렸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김정우 선수 뭐 들어가서 one barracks 빠른 가스라는 것은 일단 확인을 했고요.
아, 특히나 그 플레이오프에서 이런 양 팀의 그 코칭 스태프, 감독들의 전략적인 그 선택들이라든지 싸움 자체에도 수싸움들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자, 이번에는 약간 그런 것들이 좀 엇갈렸거든요.
그렇죠. 일단은 스코어가 삼 대 삼이었다는 점, 지금까지는 양팀의 감독의 용변술 오 대 오라고 보시면 돼요. 예, 뭐 어쨌든 간에 과거는 과거일 뿐 이번 한 경기로 어떻게 보면 결판이 딱 나는 겁니다.
네. 자, 에스씨비. 더 정보를 얻어냅니다. 정명훈. 자, 김정우 선수. 그 이제 아래쪽으로 들어올 만한 그런 움직임을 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정명훈 선수의 마린이고요. 자, 앞마당의 가스 위치에 overlord를 띄워놓고 있습니다. 김정우 선수.
예, 전략적인 변수를 둘 가능성, 예, 팩토리를 올리네요. 일단 입구 쪽에 barracks에서 꾸준하게 마린을 지속적으로 눌러주면서 아카데미에서 메딕까지 나오게 되면 아, 무조건 bionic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테고, 정명훈 선수는 뭐 텍, 빠른 테크 트리를 활용해서 발키리 생산도 할 수 있고, 뭐 science vessel도 생각할 수 있고, vulture drop도 생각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변수를 많이 둘 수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네. 자, 에스씨비를 어느 정도 이제 제거를 해준 듯한 움직임인데요. 그리고 자, 드론이 빠져나가면 아래 지역을 노린 듯 보입니다. 그쪽 이제 마린이 가 있긴 합니다.
예. 이게 저글링과 같이 움직인다는 점, 저글링이 미네랄에 달라붙고 드론으로 미네랄 캘 때 저글링으로 튕겨서, 예, 넘길 수도 있고요. 그러면서 드론이 미네랄을 캘 수도 있고요.
자, 이제 메딕을 파악을 했죠. 지금 아래쪽으로 저글링들을 더 보냅니다. 발업된 저글링 움직임들을 조금씩 빠르게 가져가고 있는 김정우 선수.
네. 거리가 먼 맵의 특성을 이용해서 bionic이라면 기동성이 느리기 때문에
어, 가스! 앞마당 가스, 하, 가스, 가스 건설하고 그 사이로, 예, 썩,
아,
여기!
그 사이로,
야!
아, 이 지역!
아, 그런데 정명훈의, 정명훈의 그 디펜스가 상당히 좋았어요.
정명훈 선수 파악을 했거든요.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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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자, 녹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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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입니다.
아, 예.
그대로 녹입니다.
야, 정명훈 디펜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거 무리하는데요? 김정우 무리하는데요?
아, 너무 무리하는데요.
예.
저글링들 많이 사는데요.
야, 정명훈 디펜스 환상적이었어. 에스씨비가 그냥 마치 맵을, 저, 김정우가 저글링이 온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듯이 에스씨비가 그냥 덕다 옆으로 달라붙었어요.
아, 근데 옆에!
어어어!
아, 도리어!
어어어!
refinery 여기서 건설하게 되면 입구에 열리죠?
예, 김정우는 저글링이에요. 저글링으로 스타리그 우승한 선수예요. 저글링을 가장 조심해야죠.
아, 지금 약간 위기이고요. 마린이 줄어서 지금 파이어뱃이 나오기 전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래, 메카닉으로 전환된 걸 봤기 때문에 지금
예.
파이어뱃이 나오기 전에 들어가야 되는데,
하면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예, 메카닉 전환되는 걸 봤단 말이에요.
제 입구 지금 잘 틀어 막아야 되거든요.
지금 마린 두 기.
아, 근데 일단 입구는, 예, 메딕 두 개가 나오면서 일단 안정감을 찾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정명훈 선수가 생각했던 two factory 전략, 어느 정도 안정감을 찾아갑니다.
자, 하지만 불행승당인 것입니다. 김정우 선수가 그 two factory 봤는데 여기를 파괴하나요? 줄입니다. 여기가 깨집니다. 서플라이 depot.
이게 서플 옆에 메딕이랑 마린이 붙어있으니까 에스씨브이가 달라붙지 못한다는 걸 간파하고 희생을 감수하고 깨버린 겁니다.
아, 그런데, 아, 그런데 정, 김정우 선수가 쏟아부, 지금까지 쏟아부었던 저글링 숫자에 비해서는 이 정도면은 정명훈 선수가 정말 잘 막은 편이고, 이렇게 되면 기세가 경기를 앞으로 리드해 나갈 쪽은 정명훈 선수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도 지속적으로 병력 들이부으면서 테란의 의도를 파악했다는 면은 김정우 선수도 나쁘지 않아요.
자, 그만큼 지금, 네. 지금 써야 할 저글링들, 일단 의도를 파악하는 데 수고한 그 김정우 선수인데요. 자, 잠시 소강 상태에서 재정비를 하고 있는 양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단 그 수비하는데 어느 정도 자신의 병력을 소모했고, 김정우 선수 역시 마찬가지였거든요. 정명훈 선수 다시 한번 에스씨브이를 바깥쪽으로 돌립니다.
자, 일단은, 예, mutalisk 타이밍에 맞춰서 터렛을 건설하고 있는데, 이것도 양 선수 간의 심리전이거든요. 예, mutalisk가 나올지, 아니면은, 예, 김정우 선수가 lurker를 생산할지, 그리고 정명훈 선수가 터렛을 몇 개나 건설할지, 여기서 좀 심리전이 좀 갈려요.
드론이 또 한 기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예, 오, 챔버의 히드라 모습으로는 이게 mutalisk가 아니거든요. 예, 그렇다면 정명훈 선수가 지금 터렛을 일단 하나만, 두 개,
네.
둘, 터렛 건설이 많아지면은 조금 곤란해질 수
세 개,
골리앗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최소화시키긴 하겠지만 어쨌든 김정우 선수의 의도대로 쓸데없는 돈을 투자하고 그만큼 테란은 진출이 늦어지는 거죠.
있는데요.
저 터렛 세 개 정도면은 뭐 양 선수 간에 뭐 손해를 봤다 그런 단계는 아닌 것 같은데, lurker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정명훈 선수가 골리앗이 앞으로 나가서 lurker를 맞아주느냐, 아니면은 입구 앞에 lurker로 조이기를 당하느냐, 요 차이는 상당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래쪽에 한번 틈을 한번 살펴봅니다. 밑에 쪽에 에스씨브이가 지키고 있는 일곱 시 코너를 받고, 아, 스캔
야,
봤어요.
좋네요.
정확하게 봤어요.
네.
어느 정도 나와서 미리 마중을 좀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마린 메딕에 골리앗 다수. 자, 이러면은 김, 그 정명훈 선수가, 예, 두 번째 팩토리에서 머신 샵까지 달고 two factory에서 탱크 지속적으로 눌러주면 이거 한방 정말 강력합니다, 테란이.
네. 이게 Queen's Nest hive 가려고 했다가 취소를 한 게 딱 나오는 병력을 일단 맞고 가야 되거든요. 김정우 선수도 지금 급합니다.
자, 그래서 상대편에게 전력을 노출당한 것 이후에 방향을 전환을 했는데, 아, 러커, 사 lurker, 이런 움직임까지 일단 파악을 했습니다.
예, 조합이 정말 까다로운 조합이에요.
정명훈. 갈렸죠, 그리고.
예.
네, 이거 취소해야겠는데요.
야, 여기서 함께해서 저지당하면은 김정우 선수 경기 힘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는 이런 병력들 제대로 한번 봤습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은, 아, 여기 취소도 못했고요.
예, 거기다가 럴커에 맞춰서 vulture가 나왔다는 점. 조금 있으면은 mine up이 돼서 센터에서 지뢰밭이 깔린다는 것이거든요.
자, 입구, 하지만 입구, 하지만 입구, 하지만 입구!
아, 스캔.
아, 스캔 골리앗 뒤쪽에 바로 들어왔죠.
아, 이거 정명훈 선수가,
야, 여기서 러커가 힘을 못 쓰는데요. 또 다시 스캔 러커즈.
예, 분위기, 분위기 잘,
네, vulture가 맞아주면서 골리앗을 살리는 플레이도 좋았고요. 김정우 선수, 아니 그 정명훈 선수.
네. 그죠. 다섯 시 쪽에 마진 메, 마린 메딕이 아직까지 살아있다는 점, 정명훈 선수의 힘이 되고, 조합 자체가 정말 까다로운 조합이에요. bionic mechanic. 김정우 선수가 저글링 mutalisk만으로도 상당히 힘들고, 저글링 lurker만으로도 힘들고, 조합을 적어도 다 써야 되는데, 지금 그 조합을 다 쓸 가스 멀티가 없다는 게 가장 힘든 부분이에요.
네, 한 뮤탈, 자 뮤탈. 네, 그래도 네, lurker 숫자가 적은 대신 뮤탈로 오늘 좀 여기서 좀 많이 흔들어주면 되거든요.
자, 안에서 그 턴에 하는 이 지역을 한번 노립니다. 자, 앞마당 흔들 대로 흔들리지 못한다면 지금까지 어, 정명훈 선수가 따낸 그 포인트를 완전히 지키거든요.
네, 이러면서 네, 한시 멀티는 어디든 가스 멀티 하나 빨리 가져가야 돼요.
어, 많이 없는데요, 점수.
그렇죠. 이렇게 피해를 주면서 멀, 추가적인 멀티를 가져가줘야 되는데, 추가적인 멀티가 없이 이런 이 정도를 견제면 결국에는 테란의 한 방을 막아내기 상당히 어렵거든요. 김정우 빨리 추가적인 멀티 필요합니다.
자, 뮤탈 하나 떨궈줬고요. 다시 한번 뮤탈을 더 충원했는데 이번에 골리앗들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뒤쪽 이선, 이선.
야, 지금 골리앗 한기 잡아, 네.
무리하나요?
아, 좀 무리하는데요.
네, 그래도 숫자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고요.
그리고 병력들 바깥으로 나가죠. 이제 김정우 선수 역시 저글링들 출동합니다.
야, 정명훈도 눈치챘어요. 예, 공격 다 한 방, 한 방 타이밍 잡지 않고, 야, 이거 상황이 너무 유리하고 삼가스가 없기 때문에 김정우 공격을 올 수밖에 없다 라고 알고 정확하게 수비만 집중해주는 정명훈 선수의 모습이에요.
자, 마인 때문에 데미지가 들어간 저글링들. 그리고 또다시 이제 본진 지역에 오팩토리까지 확인했습니다. 아, 이쪽 지역 뒤쪽에, 아, 그렇지만 골리앗들의 반응 때문에 뮤탈이 큰 힘을 발휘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답답하죠. mutalisk로 테란의 체제를 전부 확인을 해도 생산하고 싶은 유닛을, 예.
늦어요. 반응이 늦어요.
아, 뮤탈 녹는데요, 김정우.
예, 어, mutalisk 이후에, 예, 추가적으로 가스가 부족하다 보니까, 예, 유닛 조합 짜기가 김정우는 많이 어렵고, 정명훈은 이제 한번 치고 나가야죠. 예, 한번 치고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경기를 끝낼 수 있을 때 한번 끝낼 필요가 있어요.
자, 이쪽 지역에 자리 펼친 곳 이미 그 정명훈 선수 견제에 대한 그 김정우 선수. 자, 뮤탈은 갔습니다만 일단 마인은 매사로 뒤쪽으로 빠집니다, 정명훈. 자, 쉽게 활성화가 되기가 좀 어렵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요.
예, 아, 마인, 마인 때문에 저글링들 계속, 예, 잡히고 있고, 야, 빌드가 너무 좋네요. 예, 정명훈 선수의 빌드가 정말 김정우 선수의 경기를 정말 압도하고 있습니다. 김, 김정우 선수가 딱히 지금 상황에서 어떤 유닛을 생산해야 되, 되, 되지?
네.
이런 의문을 가지면서 경기를 하고 있, 있을 법한 그런 김정우 선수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지날수록 조바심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김정우 선수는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견제 준비합니다.
예.
뮤탈리스크 상대편의 본진 앞까지 진출을 했고요.
마지막 희망입니다. 김정우 선수. 이 mutalisk로 김정, 이 정명훈 선수의 본진을 쑥대밭으로 만드는 것과 동시에 한방 타임을 회고를 시켜줘야 되는데,
자, 골리앗 일단 진출했고, 자, 이 뮤탈로 얼마만큼 하느냐가 이제 문제인데 병력 어떻게 하죠? 정명훈 병력 어떻게 하죠?
네, comsat. 자, 김정우 선수 지금 comsat 깨면서 lurker로 버틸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마지막 희망입니다.
자, 거기서 하나는 깼고,
버티기만 하면 되니까요.
자, 버틸 수 있나요? 스캔 하나 썼습니다. 지금 하나 썼습니다. 스캔. 스캔 하나에서 지금 스캔 하나 발휘한 거예요.
저 앞마당 스캔까지 파괴를 시켜야 되는데 빨리 파괴를 시켜야 됩니다, 지금요.
어, 근데
자, 올라가는데, 올라가는데요, 올라가는데요.
야, 어떻게.
아, 지금 막힙니다. 이렇게 되면 막히거든요.
예. 야, 지금 뮤탈스크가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김정우 승부를 봐야죠, 지금.
자, 김정우 선수.
야, 이거 막기 너무 어렵겠는데요. 이거 뮤탈로 comsat 다 깼으면 모를까.
설마 이제 아직까지는 가능성이 조금은 열려있거든요. 이게 앞마당의 스캔을 어떻게 하느냐가 이제 문제돼요.
저, 어, 그래도 뮤탈스크 적정 숫자가 있기 때문에 one scan인 상태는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골리앗이 다수 나오면서 이거 본진까지 수비하는 분위기인데요.
네, 가져가는 분위기입니다. 정명훈 선수가.
아, 이 뮤탈로 뭔가 변수를 못 만들면 여기서 그냥 끝나거든요. 김정우 선수.
예.
좋습니다.
아, 이 뮤탈스크.
아, 기다려 선수밖에 선택이 안 돼요.
예, 힘에 붙입니다. 김정우의 뮤탈스크가 힘에 붙여요.
입구 완전 뚫렸죠. lurker 얼마 없습니다. 자, 이제 진입할 병력들 안쪽으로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는 정명훈 선수.
저 탱크 두 기로 뭐 천천히 서 colony를 부순다고 하더라도 김정우 입장에서는 압박감이 장난이 아닐 거예요.
본진적에서 이미 정명훈 선수의 골리앗들이 다수 있기 때문에 김정우의 뮤탈은 뭐 할 게 없어요. 스캔 하나지만 충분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또 달리고요.
야, 어떻게든 뮤탈스크로 뭔가 없던 희망도 만들어서 김정우 선수가 스스로 만들어서 좀 해결해야 되는데 그 희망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병력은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lurker burrow.
어, 그래서 스캔, 에, 스캔 mana가 없기 때문에 스캔 mana가 아, 본진 스캔 이거 거의 뭐
스캔 있나요? 있어. 아, 스캔.
뚫렸어요.
결정타입니다.
스캔 순식간에 lurker 두 개 다 제거. 안쪽으로 시즈 모드 풀고 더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올 준비를 하거든요.
예, 뒤쪽에 탱크 한 개, 골리앗까지 더 추가되면서, 야,
네, 차분하게 안전하게 무리하지 않고 어, 오늘 경기장에 오기 전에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연습실에 잠깐 들려서 분위기를 좀 파악하고 왔는데 고인규 주장과 박용운 감독이 선수들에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경기에서 멋부리지 마라! 반드시 이겨라! 그게 바로 이런 경기력으로 나오는 거예요.
예,
아, 좀 일단 들어오는데 동시에 갈렸거든요.
예,
아, lurker 다 버렸고, 나가 뮤탈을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이걸 막힐 수밖에 없는 병력입니다.
예, 정말 김정우의 뮤탈스크가 이렇게 초라해 보이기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정명훈의 빌드, 운영, 이번 경기 너무나도 완벽했어요.
승리의 곱, 아, 깃발을 서로 꽂겠다는 선수.
최재!